안녕하세요. 나는야 김프로의 김한주 프로입니다. 오늘은 임페리얼 씨씨에 와봤습니다. 여기는 어릴 때부터 저희가 중고연맹을 하면서 골프 시합을 많이 했었던 지역이죠. 그래서인지 참 편안하면서도 좋은 골프장입니다. 자, 일 번 홀 파포홀, 쭉 뻗어있는 파포홀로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코스입니다.
아,
일 번 홀 세컨 샷에 와보면은 약간의 뭐 오르막도 있긴 하지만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모두들 어프로치 잘하고 잘 올렸습니다. 자, 이 번 홀은 내리막 파쓰리인데 이때 저희가 백이십삼 미터 정도 쳤습니다. 자, 스윙 한번 보시죠. 네, 나이스. 자, 여기도 약간 밀리는 샷인데 그린 오른쪽 엣지에 떨어졌습니다. 우리 호춘이라고 하는 동생인데 이 친구도 볼은 잘 칩니다. 김정기 프로의 파퍼, nice par.
Nice par.
그리고 임흥수 프로의 버디 try.
Nice 버디.
자, 삼 번 홀은 오르막의 미들 홀인데 여기도 예전에는 되게 어렵게 세팅이 됐는데 요즘 페어웨이가 넓어서 괜찮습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자, 드라이브샷, 티샷 한번 합니다. 네, 잘 맞아서 잘 갔습니다. 음, 정기 프로님 쳤습니다. 예, 무난히 잘 갔습니다. 우리 호춘이 동생, 어우, 너무 정말 시원하게 치죠.
샷.
자, 세컨, 여기서 한 백십 미터 정도 남은 지역입니다. 우리 임흥수 프로의 어프로치, 역시 어프로치는 믿고 보는 어프로치입니다. 나이스 어프로치. 자, 김정기 프로의 버디 try. 예, 아, 좀 짧네요.
알았어.
자, 임흥수 프로 파퍼. 네, 어김없이 나이스 파입니다. 자, 여기는 사 번 홀 내리막 롱홀인데요. 왼쪽에 계속 조정지댐이라고 하는 해저드 아닌 해저드 같이 보이는 홀이 있습니다. 그리고 쭉 여기서부터는 이제 거의 서드 지역인데 서드에서 어, 그린까지는 거의 한 이백삼십 미터. 예, 그래서 한번 요 오른쪽으로 끊어서 여기서는 한 백구 미터, 백십 미터 정도 남습니다.
Good shot. 아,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씨.
자, 이번에는 오 번 홀 미들홀입니다. 왼쪽 dogleg 오 번 홀인데 이 홀이 아마 임페리얼에서 제일 시그니처일 수도 있습니다. 제일 어렵기도 하고, 예전에는 저희가 그냥 이 나무를 넘겨서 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는 어려서인지 충분히 잘 넘어갔는데 지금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한 이백 미터 정도 티샷을 하고 이 오른쪽 지점에서 보통 한 백사십 미터 정도 세컨 샷을 노려야 합니다. 여기는 육 번 홀 파파이브. 네. 여기도 내리막 파파이브긴 한데, 어, 오른쪽 그린을 쓰면은 two on이 가능하고 왼쪽 그린을 쓰면은 two on을 하긴 하지만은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세컨 샷을 지금 치시는 것들이 다 그 해저드 앞까지 치는 겁니다. 자, 이번엔 칠 번 홀 파포. 자, 여기도 큰 문제 없이 쭉 뻗어 있는 홀입니다. 그다지 어렵진 않고 일단은 세컨 샷 지점에 와보면은 여기서 한 백이십에서 백 미터 그 사이 정도 남습니다. 크게 어려운 코스는 아니고요. 자, 이번에는 팔 번 홀 내리막 파쓰리.
그 와중에 게임하고 있네.
여기가 왼쪽 그린을 쓰면은 한 백 미터에서 왔다 갔다 남고 오른쪽 그린을 쓰게 되면은 백이십에서 백삼십 정도까지 나옵니다. 이날은 내리막 포함해서 백십오 미터 정도 봤는데 아이고, 오른쪽 밀렸네요.
스윙을 하다 마냐면.
네, 아, 다행히 살았네요. 자, 우리 호춘이. 어, good shot.
자,
좋아요.
야우.
요번 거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어, 붙은 거로 보입니다. 이렇게 내리막의 고저차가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리막이 많을 때는, 어, 공이 높이 뜨면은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한 클럽이나 반 클럽 정도 보고 치시면 더 좋습니다. 자, 이번엔 구 번 홀 파포. 여기도 약간 뭐 dogleg처럼 보이긴 하지만은 크게 문제없이 치는 홀입니다. 자, 여기는 후반 이 번 홀입니다. 제가 정신이 없어서 후반 일 번을 찍지도 못하고 왔습니다.
샤.
후반 이 번 홀은 해저드 앞까지 한 이백삼십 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까지 쳐놓고 여기서 이제 세컨 샷을 치는데 여기서도 한 백 미터 정도 남더라고요. 삼 번 홀 파포. 여기도 보기에 쭉쭉 뻗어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칠 수 있는 홀입니다. 여기서도 제가 한번 티샷을 해보는데 여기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살짝 그 왼쪽 dogleg성이 생겨가지고, 어, 세컨 지점을 한 백 미터에서 쳤던 기억이 납니다. 맨 김정기 프로의 티샷. 네, 살짝 오른쪽 푸시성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 호춘이.
어, 나이스 피니시 죽이네요. 피니시 끝까지 잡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백 미터 지점 정도 되네요. 나이스. 자, 요번엔 사 번 홀 파쓰리. 여기도 보니까 백삼십 미터 정도 봤거든요. 왼쪽 그린 섰을 때. 예. 근데 생각보다 바람이 좀 있어가지고 맞바람 보고 쳤습니다. 자, 오 번 홀 파파이브. 여기도 왼쪽 dogleg 파파이브인데 여기도 왼쪽 나무를 보고 티샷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럼 왼쪽 나무를 넘기면은 아무래도 이백십 미터, 이백이십 미터 정도 남더라고요. 자, 다들 오른쪽 벙커 쪽 보고 쳐가지고 안전하게 티샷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어, 이백삼십 미터 정도 남아서, 어, 우드로 한번 세컨을 노려봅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한번 쳐보고, 아, 조금 탄도가 높이 떠가지고 좀 덜 맞아 나갔네요. 예. 여기서는 서드샷. 예, nice on. 자, 정기 프로님은 이상한 데 떨어져 가지고 칠 번 아이언으로 좀 낮은 샷을 했습니다.
아웃.
제가 여기서 한 삼십 미터 정도 남아가지고 어프로치 한번 해보는데, 아, 너무 딱 맞게 쳐서 좀 짧았습니다. 그래서 엣지 정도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엣지에서 한번 어프로치 해보는데 러닝 어프로치를 한번 시도를 해봅니다. 오, 오, 좋아요. 어, 나이스. 어, 칩인 버디를 했네요.
이글, 이글.
오랜만에.
아니야, 버디. <laughs> 버디. 아, 이글인 줄 알았어.
생각지도 않은 칩인 버디를 하나 해봐, 했습니다.
헷갈렸어, 씨.
자, 이번에 임흥수 프로님의 어프로치 대가. 역시 믿고 보는 어프로치 들어갈 뻔 했습니다. 자, 이번엔 육 번 홀 파쓰리. 여기는 백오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왼쪽 그린 섰을 때. 자, 이번엔 또 칠 번 홀 파파이브입니다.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약간 좌dogleg성 파파이브입니다. 어, 세컨 지점에서는 보통 한 이백오십에서 이백사십 미터 정도까지 남습니다.
완전 내려오진 않고.
이번에도 제가 한번 드라이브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보고 연습 스윙하고 좋아요. 그 다음에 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호쾌한 티샷.
아.
아우, 자화자찬입니다. 잘 갔습니다. 세컨 치고 이제 어프로치. 예, 어프로치가 한 육십 미터 정도 어프로치 했습니다. 그리고 올려서 버디 try 한번 합니다. 자, 한번 내리막에 약간 슬라이스성 lie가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퍼터.
자, 라이 잘 보고 자신 있게 스트로크. 아, 나이스.
어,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예. 아, 오늘 두 번째 버디를 또 이렇게 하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팔 번 홀 파포. 여기는 그 한 이백삼십 미터 지점에 해저드가 있어서 드라이브가 조금 힘들 수 있긴 한데, 어, 그냥 가볍게 한번 드라이브 쳤습니다. 그래서 정기 프로님은 우드로 티샷을 하고, 예, 나이스. 여기서 백사십 미터 정도 되네요. 예, 어, 나이스. 좋아요. 예. 이번에는 후반 마지막 홀 구 번 홀입니다. 여기는 약간 오른쪽 dogleg인데 거리가 안 나면은 왼쪽 페어웨이 보고 치면 되고, 저는 오른쪽 그 나무 숲을 보고 넘기는 샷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나쁘지 않게 간 거로 기억하는데 어우, 잘 넘어갔네요. 조금 강하게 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세컨 지점을 백팔 미터 쳤던 기억이 납니다. 오른쪽에 올려서 two putt으로 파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또 어프로치 대각. 오, 깃대 맞춰버립니다. 오늘 이렇게 라운드를 돌아봤는데 전홀 티박스를 인조매트 플레이를 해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페어웨이 잔디는 듬성듬성 있고 길이도 좀 길고 그린은 aeration 한 후라 좋아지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코스 컨디션은 좋지 않았습니다. 또한 코스가 전체적으로 좀 짧아져서 아무래도 좀 플레이하기에는 긴 채를 많이 못 잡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날씨가 좋아지면 코스도 좋아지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